서늘한 안개가 짙게 깔린 밤, 영혼의 인도자 차사는 누군가를 데려갈 때 이름을 세 번 부른다고 한다.
사 주년, 나와 함께 가자.
저 준현이 아닌데. 저 모르세요?
사 주년, 사 주년, 사주,
얼굴 뭐예요? 얼굴이 하얘요. 쿨톤인가? <laughs> 오, 눈매도 완전 내 스타일이고. 아저씨 사랑해요. 사랑해요. 나 결심했어요. 아저씨랑 같이 갈래요.
사 주년, 사.
사 년이 뭐야. 우리 평생 함께 해봐요.
바람의 나라 연 극락 페스티벌! 신규 직업 차사와 함께하는 사 주년 기념 저세상 대축제 진행 중! 전설 환수 소환석 삼 종과 이천 회 이상의 환수 소환 기회까지 풍성한 이벤트가 가득한 바람의 나라 연 사 주년 업데이트!
이 소리 안 들려요?
네.
극락 가는 바람소리.